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 바이오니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 23일 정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고요. 바이오니아에 대해서 이제 분명한 대응 라인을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그 라인 부근에 지금 왔기 때문에 말씀을 올리는 부분이고, 오늘 같은 경우는 어쨌든 양봉 기록하면서 이대로면 상승장악세, 뭐 약간 변형됐지만 반전될 그럴 요인도 충분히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관련해서 이슈 체크해 보도록 하겠고요. 기존에 드렸던 대응 라인 어떤 라인이었고 또 잘 유지가 되고 있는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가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슈 먼저 간단히 체크합니다. 자, 종목명 바이오니아 되겠습니다. 분자진단 시스템, 진단시약 등등 사실상 이제 진단키트라고 봐야 되겠죠. 관련 사업을 영위 중에 있고 시가총액이 1조 2천억대로 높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제품 사업 부분을 자세하게 보시면 합성 유전자, 유전자 진단키트, 증폭 시약, 또 추출 시약 등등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이슈되는 게 이제 이런 부분입니다. 여러 가지 부분이 있는데 일단은 뭐 코로나 진단키트 수출용 변경 허가 이런 부분이 같이 나와 있고요. 코로나 관련 이슈, 진단키트 관련 이슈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이슈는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주가가 20% 그런 급등을 이어가진 않고 있고요. 다만 이제 바이오니아가 탈모화장품 뭐 이런 부분이 있는데 지금 이재명 지사가 이런 광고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어쨌든 홍보를 좀 했습니다. 탈모인들이 우리나라에 1000만 명 정도 인구가 있는데 이 부분을 위해서 탈모 관련 의료보험을 적용한다, 건강보험 적용한다 라는 이슈가 더해지면서 바이오니아도 지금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대응 방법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전에 이제 진단키트와 오미크론 호재 등 다양한 내용들을 말씀해드렸고, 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동안 일봉 기준 182평 대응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일봉을 기준으로 182평 라인에 대한 지지름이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부근 접근 시 오히려 매수가 가능하고 이탈 마감만 나오지 않는다면 오히려 부근에는 강한 매수 타이밍이 될 것이다, 저가 매수 타이밍이 될 것이다 라는 의견을 드린 바가 있었고요. 지금 거의 부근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히 접근 가능하다, 매수 들어가 보셔도 좋다 라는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182평 라인이 무너지게 된다면 아무래도 쌍바닥을 다짐에 있어서도 원바닥보다 낮은 투바닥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죠. 그랬을 때는 추세가 바닥을 다지고 턴어라운드하는 게 아니라 바닥을 낮춰가는 이런 흐름이 좀 형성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매도를 해주셔야 되겠지만 그 전까지는 오히려 기회가 될 것이다.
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 조만간 특이사항이 나오면 또 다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